캠핑 릴렉스 체어를 찾고 계신가요? AORAN 아웃도어 릴렉스 접이식 캠핑 의자는 여러분의 야외 활동을 한층 더 편안하게 만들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의자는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캠핑 분위기와 잘 어우러지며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되어 쉽게 해지거나 찢어질 걱정이 없습니다.
Artlist.io.
특히 120도 기울기의 등받이는 허리를 부드럽게 감싸주어 장시간 앉아 있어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설치와 접기가 간편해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수납 가방이 포함되어 휴대성과 보관이 용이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앉자마자 편안함을 느꼈다 며 극찬하는 이 의자는 캠핑, 낚시, 피크닉 등 다양한 아웃도어 활동에 적합하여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